C부재는 이렇게 B부재와 맞닿는 양쪽입니다. 이 부재하고 위쪽에는 B부재와 밑에는 A부재와 맞닿는 이렇게 대각선으로 걸치게 되는데요. 이 부재를 이번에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번에 우리가 표시했던 면을 전부 사용하는데요. 올려놓게 되면은 바닥 쪽에 닿는 면이 하면, 그리고 공중에 천장을 보게 되는 면은 상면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필요한 선들을 연결해주고 선으로 상면과 하면을 구분해주게 됩니다. 그러면 한번 표시해 보겠습니다. 저번 현치도 영상에서 1번, 2번, 3번 그리고 1상, 2상, 3상 표시를 보셨을 겁니다. 그대로 표시를 해주는데요. 1번, 2번, 3상, 3번, 1상, 2상, 4상, 4번, 그리고 여기 마지막 부재 마지막 면, 절단면입니다. 이쪽과 마찬가지로 이 반대쪽 면도 숫자에 맞춰서 표시를 하게 됩니다. 동일하게 표시를 해줄게요. 1번, 2번, 3상, 3번, 1상, 2상, 4상, 4번, 그리고 부재하고 이어지는 절단면을 표시하는 절단면입니다. 자, 이제 양쪽 면을 표시해주게 되는데요. 아까 말했듯이 이쪽이 하면, 그리고 이쪽이 상면입니다. 그러면 이제 이걸 어떻게 사용하느냐? 상면이라고 했던 부분은 상쪽으로 갑니다. 그리고 우리가 번호만 표기했던 부분을 하점이라고 합니다. 상점과 하점을 옮겨줍니다. 여기 3상을 여기 상면에, 이쪽이 하면, 이쪽이 상면입니다. 1하, 2하, 이 면이 3상면, 이 부분이 1상, 그리고 2상, 이 아래 4상입니다. 그리고 이 절단면은 이어줍니다. 그리고 반대쪽도 동일하게 상면, 하면이죠. 돌렸으니까 상면, 하면이 되겠죠. 이쪽이 상, 이쪽이 하. 그러면 동일하게 1번, 2번, 3상, 3번, 1상, 2상이죠. 그러면 3상을 또다시 상면에 붙여줍니다. 그리고 1상, 그리고 2상. 아래쪽도 마찬가지로 4상, 4번. 그리고 이쪽이 부재의 마지막 부분이 되는 부분은 또 동일하게 절단면은 그냥 표시를 해줍니다. 그럼 이 면을 선을 이어줌으로써 절단면이 표시가 되는데요. 절단면을 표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절단면은 각 번호끼리 이어주면 되는데요. 1번은 1상으로 1상으로 이어줍니다. 2번은 2상으로 이어줍니다. 그리고 3번은 3상과 이어줍니다. 절단면이 나오게 되는데요. 절단면은 이렇게 번개 문양을 하게 됩니다. 톱이 이 방향으로 들어가고 이 방향으로 들어가고 이 방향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러면 이 윗부분이 되고 이 아랫부분을 우리가 사용하게 됩니다. 그러면 똑같이 반대쪽도 동일하게 표시를 해주게 됩니다. 여기가 하면이고 여기가 상면이죠. 그럼 똑같이 여기 하면에 있는 점들과 여기 상면에 있는 점들을 동일한 번호끼리 이어주면 됩니다. 1번과 1상을 이어줍니다. 2번과 2상을 이어줍니다. 3번과 3상을 이어주면 됩니다.
그럼 아까와 똑같은 문양이 나오게 되죠. 절단면은 똑같이 번개 문양이 되게 되고 톱이 이 방향, 이 방향, 이 방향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이 아래쪽 면을 사용하게 됩니다. 위쪽 면은 이렇게 표시하면 되고, 이제 아래쪽 면 A부재와 맞닿는 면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 맞닿는 면은 이 양쪽에 그려주게 되는데요. 그리는 방법은 절단면을 양쪽으로 표시해주면 됩니다. 아래쪽도 절단면이 있죠. 그리고 상면은 상점을 빼주면 됩니다. 그리고 하면은 여기 있는 번호만 옮겨주면 되는데요. 양쪽의 각 절단면만 이어주고 하면은 4번 길이만, 상면은 4상길이만 이어주면 됩니다. 먼저 상면에 4상을 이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하면에 4번 길이 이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절단면이 나오게 되는데요. 절단면이 이렇게 V자로 나오게 됩니다. 절단면이 이렇게 V자로 나오게 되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4번과 이 절단면을 이어주면 커팅 라인이 완성이 됩니다. 이쪽 방향으로 매달리는 거기 때문에 측면이 깎이게 되고, 그렇다면 이 윗면은 사각인데 처리를 어떻게 해야 되느냐. 물매로 깎게 되면, 모서리를 물매로 깎게 됩니다. 그러면 자연히 부재가 각을 맞추게 됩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C부재의 대패를 쓰는 부분, 물매점을 표시하고 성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물매점은 눈에 띄기 쉽도록 표시를 해주었는데요.
이 부분을 표시를 해주고 물매가 깎이는 부분은 상면으로 깎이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상면에 물매를 그려주면 됩니다. 우리가 대패를 깎아야 되는 부분만큼 알아보기 쉽도록 선으로 표시해주면 됩니다. 이 부분이 대패로 깎여 나가게 됩니다. 이 모서리가 여기까지 깎여 나가는 거고, 이 모서리는 살려줍니다. 이렇게 깎여 나가게 되는 거죠. 이렇게 깎여 나가게 됩니다. 그러면 C부재를 성형해 주게 되는데요. C부재는 양쪽으로 두 면이 있기 때문에 거울로 비친 듯이 반대로 그려주면 됩니다. 반대로 그리는 방법은 각 부분의 숫자를 표시했던 부분을 표시를 해주면 되는데요. 각재가 정확하게 직각이면은 연기자를 대고 위치만 잡아주면은 동일하게 그려지겠죠? 자, 그러면은 다른 쪽 부분도 이어주게 되는데요. 항상 위치는 정확하게 한쪽 면의 높이를 맞춤으로써 동일한 위치에 표시할 수 있도록 해주어야 됩니다.
똑같이 대문을 열듯이 한 방향으로 돌려주게 됩니다. 그럼 여기도 똑같이 표시해야 될 구간이 있는데요. 그 구간을 표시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톱으로 성형을 해보도록 할게요. 이 부분이 잘리게 되는데요. 정각의 위치가 아니라 위와 아랫부분입니다. 그러면 이 꼭지점들을 이어주게 되고요. 절단을 이렇게 들어가야 됩니다. 윗부분이 없어져야 되고요. 밑에 부분도 마찬가지로 톱이 위 아래로 들어가야 되죠. 또 위 아래로 들어가야 됩니다. 그리고 높낮이가 서로 다르기 때문에 그 부분을 이어주는 부분을 표시를 해줘야 됩니다. 이 윗부분이 없어지게 되고요. 그럼 이대로 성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성형 끝났는데요. 그럼 이제 이 부분이 대패로 깎여 나가야 됩니다. 이쪽 모서리는 살고요. 이쪽 모서리만 따듬어서 깎여 나가야 됩니다. 이쪽 모서리만 깎여 나가야 됩니다. 그럼 이쪽 모서리를 성형해 볼까요? 자, 이제 이게 성형이 끝났고요. 이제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부재를 완성하게 되면 이렇게 선에 따라서 올라가야 되고요. 그리고 이렇게 부재는 정확하게 모형 그대로를 따라가게 됩니다. 이 판 각과 각이 맞아야 되고 이렇게 끝까지 선이 맞닿게 됩니다.